쳐줄게요.
제 아이디 크게 상관없으니까 대충대충 빨리여기요.
무슨 소리세요? 어떻게 시청자분의 squad를 대충대충 짭니까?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 허성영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대충대충은 제 사전에 없습니다. 제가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짜드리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자, 그 허성영님 제가 묻는 말에 빨리빨리 대답해줘야 됩니다. 알았죠? squad 짜려면 대답 빨리빨리 해야 돼. 일단 포메이션 뭐 쓸 거야? 빨리 말해. 허성영님 빨리 채팅 빨리빨리 쳐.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 dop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채팅 빨리빨리 치라고. 자, 운영자 줄게. 자, 운영자 줬어. 빨리빨리 쳐. 이제 채팅 제한 없어요, 성형님. 빨리빨리 쳐야 돼.
저 아마 삼이라서 아무거나 기억이요.
아무거나, 아무거나 하면은, 오케이. 그냥 내 마음대로 짤게, 그러면은. 어떻게 짤 거냐면, 일단 구백육십만 원 있는데, 잠깐만. 야, 이거 돈 얼마, 뭐 없냐? 깔 거 아무것도 없네. 자, 깔 거 아무것도 없고요. 구백육십만 원으로 짜는 건데, 일단, 우리 허성형님 천만 원이 있다 그랬는데, 구라를 까셨네. 실망입니다. 일단 굴리트 원톱으로 바꿔갈 겁니다. 굴리트. 왜냐? 돈이 없는 사람들은 굴리트를 원톱으로 존버한다. 아, 왜 이렇게 비싸졌어? 야, 이거 굴리트 안 되겠는데? 어, 굴리트 백만 원대였는데 왜 이렇게 비싸졌지? 아, 잠깐 뇌정지 왔어. 어떡하냐? 굴리트 떡상했다고? 아, 일단 제가 진짜 그냥 초보들을 위한 squad 하나 짜드릴게요. 아, 뭐야? 매물이 없어. 저거 덕배, 마튀디. 아, 뭐야. 메물이 없어.
덕배좋아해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속보, 피파 시세 폭등.
추천 감사합니다, 덕배조아님. 피파포 시세 폭등. <laughs> 아, 이게 방학, 방학해가지고 이벤트가 많아져서 그래. 시세가 다 너무 올랐어. 트레제게, 아예 트레제게 안 써. 내가 트레제게 안 좋게 썼는데 무슨 소리야. 내 맘대로 짤 거예요. 예. 제가 진짜 효율, 효율 극대화 squad로 짤 거예요. 오른쪽, 어, 성형님 일단 내가 가장 초보들한테 추천하는 포메이션 사삼삼으로 짤게. 메시 왼쪽에 손흥민이 백만 원대였는데 가격이 올라서 못 쓰고. 아,
Blogs that show me love and friends who love what we does. Everyone who sees us hitting the top before it comes.
어, 덕배 샀어.
님저 아마 삼한테 삼 연패 당했어요. 차피 저 손가락 망했으니 아무거나 기억기억이요.
<laughs> 그 손가락을 내가 커버를 해주는 스쿼드를 짜야지. 무슨 소리야. 허성형님 천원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도노번 가자. 도노번, 도노번 가성비로 많이 쓰거든? 도노번을 내가 이거 일 카 사놓을 테니까 성형님 지금 시간이 없잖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일 카 사놓을 테니까 나중에 성형님이 이거 아씨, 아 제기랄. 아, 저 왜 그래? 왜 내가 살라 그러면 없어져? 아씨, 짜증나네. 취소. 아! 아, 아씨.
기어치읒 상관없으니 계속 기억기억이요.
아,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아, 살려주세요. 아, 존나 민망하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우, 민망해라. 발렌시아. 발렌시아 일 카로 살게요, 일단. 나중에 이거 업그레이드, 어차피 얘네는 스탯 낮은 애들이니까 성형님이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이거는 스탯 낮아서 강화하기 그렇게 어렵지 않아. 한 삼 카, 사 카? 삼 카 정도만 쓰고 업그레이드 뭐 여유 되면 나중에 사 카로 하시고, 그 다음에 키퍼는, 키퍼는 체흐를 쓸 건데 삼만 사천 원밖에 안 하죠. 이것도 스탯 낮잖아. 이것도 그냥 강화한 거 사지 말고 싸게 갑시다. 아, 아, 진짜 왜 그래? 아, 사지겠지. 예, 사질 거예요. 센터백 한 명은 좀, 좀 안정적인 애 쓰려고 하거든. 아, 근데 돈이 또 안 되네. 이거 사면은 미드필더 한 명도 못 사지 않나? 마라도나 씨에이엠에 쓸 거고 덕배 중미.
그 필요없는 십 분을 컨텐츠로 만들어버리네 디.
허성형님, 다 허성형님 덕분이죠. 감사합니다. 씨에이엠, 잠깐 내가 뭐 사야 돼 지금? 메시 오른쪽, 오른쪽 메시. 지금 원톱을 안 샀구나. 원톱 내가 좀 괜찮게 썼던 게, 초보분들은 좀 침투 잘하는 선수 괜찮거든요. 아, 미쳤네 진짜. 왜 그러냐. 매물이 없냐.
아, 야, 왼, 부트라겐이 얼마야? 아, 이거 메모리, 메모리 칠십만 원, 칠십만 원에 등록해놔. 이거를 왼쪽 윙으로 써. 부트라게뉴 좋아, 진짜. 부트라게뉴, 덕배, 메시, 마라도나, 이정수. 아, 이정수, 이정수 개오바다. 발렌시아 체흐. 아, 이거 강화하려고 두 개 산 겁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강화하려고 두 개 샀어요. 센터백 한 명은 좀 좋은 애가 다비드 루이스. 다비드 루이스를 이것도 삼 카가 얼마죠? 비싸네. 오케이, 다비드 루이스 샀고. 자, 모두 받기 하고요. 지금 아직 구 분이나 남았습니다. 어, 아직 구 분이나 남았어. 십 분 안에, 십, 십칠 분 안, 십육 분 안에 컨, 그, 지금 포메이션, 어, 팀 짜기, 천만 비피 팀 짜주기. 자, A에다 맞출게요.
다비드도 두 명이.
아, 다비드, 아니, 취소했어요, 취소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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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했어. 취소했어. 어, 하, 하나야, 하나. 어, 당황하게 하지 마요. 깜짝 놀랐잖아. 아이씨, 놀래라. 자, 어떻게 쓸 거냐면, 내 페이스북에 있는 거 있지? 그거 그대로 쓸 거예요. 근데 여기다 알에이엠 쓸 거야. 왜냐면, 왜냐면 여기다 마라도나 들어갈 거거든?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알에이엠에 마라도나, 덕배, 엘씨엠. 여러분들 제가 채팅창 지금 잘 못 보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빨리 짜야 돼가지고 소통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어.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짜야 돼서. 발렌시아가 오른쪽, 체흐, 체흐 여기 들어가는 거죠. 여기 들어가고, 왼쪽을 안 샀구나 내가. 메시는 이쪽이고요. 이제 여기 센터 스트라이커, 그리고 뭐 엘더블유, 씨디엠, 엘비. 아, 많이 사야 되네. 아직 많이 남았네. <coughs> 지금 급여가 몇이죠? <coughs> 백칠십칠. 왼쪽, 아, 맞다. 부트라. 아, 안 팔, 안 사죠. 어떡하지? 원톱을, 아, 원톱 누구 하지?
밀러 가자! 밀러도 좋아. 밀러, 토레스 제가 둘 다 좋게 쓴 선수거든요. 침투는 토레스가 조금 더 좋지만 연계나 이런 거는 밀러가 더 좋다. 몸싸움이나 헤더 이런 밀러가 좀 괜찮죠. 그리고 여기에 부트라가 들어오면 딱인데 부트라게뇨가 안 사지네. 아, 크레스포, 크레스포도 좋아요. 육 분 남았어? 부트라게뇨. 여러분 센터백을 아 다비드 루이스, 다비드 루이스 이정수 샀고 왼쪽을 초보니까 초보면은 좀 몸싸움 좋고 빠른 선수가 좋거든. 이거는 진짜 성형님 진짜 좋아. 좋은데 이게 더 좋은 이유가, 돈이 없을 때 더 좋은 이유가 이게 일 카가 팔만 구천 원이지만 강화하는데 돈이 너무 안 들어. 왜냐면 칠십이에요 이게. 이 사카 만들기 너무 쉬운 카드입니다. 이거 이거 꼭 강화해서 쓰세요. 아셨죠? 진짜 이거 강화해서 쓰기 진짜 편한 카드거든 이게. 강화해가지고 쓰기. 이런 거 뭐 육십, 오십 몇이라서 안 올랐는데 천 원짜리 뭐 대충 때려 박아도 사카까지 금방 만듭니다. 좋으니까 이거 쓰세요. 이거 쓰고 지금 사야 되는 게 부트라게뉴랑 씨디엠 자리 하나 사야 되는데 씨디엠 자리 이백만 원이 남았는데 아 푸티가 가격이 많이 올랐죠 지금. 이백칠십 예전에는 살 수 있었을 텐데 뭐 절대 못 사네. 이백칠십. 마튀디도 매물이 없더라고. 전술, 어, 전술 짜줄게. 걱정하지 마. 전술도 당연히 짜줘야지. 지금 시간이 없는데 빨리, 아, 빨리 사야 되는데. 고민할 시간이 없는데. 아, 어떡해. 부트라게뇨가 안 사진다 얘들아. 아자르 너무 비싸. 아자르 너무 비싸. 안 돼. 마테우스? 마테우스 말고 하미레즈 가자. 이게 프로 선수들이 많이 쓰더라고. 하미레즈가 이번에 챔십에서 프로 선수 두 명이나 하미제레, 하미레즈를 쓰더라고요. 네, 하미레즈가 그만큼 검증이 됐나봐. 하미레즈 예전에 윤쌤님 계정 썼을 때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줬었죠. 하미레즈가 굉장히 체감도 부드럽고 활동량도 많아가지고 키 큰 캉테 같은 느낌으로 쓸 수 있어.
하미레즈를 여기다 쓰시고요. 이것도 칠십육밖에 안 하니까 업그레이드 많이 해서 써. 조, 조금 돈을 좀 남길게. 알았지? 돈 좀 남길 테니까. 이쪽 왼쪽은 급, 막 급하게 다른 선수 억지로 사는 거보다 그냥 부트라게뇨 기다렸다가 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 알았지? 이거 그냥 상한가에 걸어놓고 사. 어, 구매됐다. 오케이. <laughs> 야, 대박이다. 됐습니다. 나이스. 됐고요. 여기다 딱 쓰고 부트라게뇨 지금 딱 쓰고 싶었는데 딱 됐네요. 다 됐고 이제 제가 페이스북을 보면서 짜드릴게요. 팀 전술. 자, 사삼삼 전술이 내가 어디 있더라. 오케이, 찾았습니다. 팔십칠, 이십, 이십, 육십, 육십칠. 팔십칠, 이십, 이십. 지금 시간 얼마나 남았죠? 이 분? 어우, 어우, 빠듯해. 육십, 육십칠. 근데 이거 내가 좀 써보니까 너무 높게 쓰면 별로 안 좋더라고. 나도 요즘 본캐 내렸어. 칠십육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쓰고, 나 본캐 요즘 내렸거든. 이거 전개 속도. 전개 속도가 너무 빠르면 그, 그거를 좀 전개할 때 좀 빡센 면이 있더라고. 패스미스가 조금 잘 나는 것 같은 느낌? 자유 조직. 자, 됐습니다. 진우, 진우 전술. 개인 전술은 삼 일, 삼 일, 삼 일, 삼 일, 삼, 덕배, 공격 가담. 덕배를 삼, 이로 쓰세요. 얘는 이, 삼, 삼, 이로 쓰고, 얘도 삼, 어, 삼, 이로 쓰세요. 수비수 돌파. 측면의 위치. 균형 잡힌 공격, 균형 잡힌 공격 쓰고 그냥 중앙의 위치. 됐어! 조르던 루카쿠. 이거 조르던 루카쿠야. 조르던 루카쿠. 동생 루카쿠야. 그 맨유에 있는 루카쿠가 아니에요. 이거 잘 쓰세요. 이거 좋아요, 되게. 이거 상위 랭크에 계신 분들도 많이 쓰는 카드예요. 루카쿠. 팔십육, 팔십삼. 네, 윙백. 다 됐어, 이제. 잘 쓰시고.
아홉 시 딱 됐습니다. 자, 아홉 시 컨텐츠 성공. 허성영님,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후원도 많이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또 시간에 쫓기면서 짜, 짰는데 최대한 그래도 대충 짠 거 없고 최대한 좋게 짰어요. 제가 이제 써봤던 선수들 중에 좋다고 느꼈던 선수들 위주로 어, 좀 제가 이제 개인적이지만 주관적이지만 음, 개인적으로 어, 이 선수 좀 괜찮았다 싶은 선수들로 짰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I'm making this the last time I break down. Holding on to my breath, no sound.